아, 님은 한 23살 같아요.
아, 뭐야!
왜요?
나 알지. 누구야, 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자. 리얼 여자다, 이건.
오, 남자. 남자다.
여태까지 만난 여자 중에서 리얼 진짜 여자 목소리.
에? <laughs> 리얼 여자 목소리 뭐죠?
아, 만났을 때, 여자들 만났을 때 싹 다 뭐랄까, 초등학생 목소리였는데,
아, 형. 안녕하세요. <laughs>
좀 오반데, 그건.
죄송합니다.
뭐지, 뭔가, 한 번쯤은 들어봤을 그런 목소리인데, 아.
제가요? 아, 내 목소리 그렇게 흔하지 않은데. 약간 섭섭.
PC방에서 게임하다가 시끄럽다고 제재당했어요.
아, 맞아요. PC방 시끄러우면 별로예요. 어디 갈래요?
뭐지, 어디 들어봤는데, 아.
어디 갈까요? 맨션?
님 잘하세요?
아니요, 못해요.
여기요?
네, 맨션. 여기 한 세 팀 내리겠다고?
님 잘해요?
못해요.
저도 못해요.
와, 죽었다.
와, 시작과 동시에 끝나겠다.
와, 끝났다.
와, 망했다.
와, 끝났다. 와.
아무도 안 떨어진 것 같죠?
아, 뭐야. 한 팀도 안 내렸는데? 기분 탓인가? 아니야, 이래놓고 또 내린 애들이 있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이거.
온다, 온다.
한 팀?
예, 예, 예.
오케이. 자는 거 아니죠?
뭐라고요?
자는 거 아니죠?
앉아요, 앉아.
오케이, 오케이. 전술 개머리판. 오케이. 오케이. 레도사. 에너지 드링크. 구급상자. 그 총은 왜 안 나와요? 어? 뭐지? 어디 내렸어요?
이게 지금 누구 있거든요.
어디? 그니까 어디?
제가 있는데. <laughs> 제, <laughs> 좆된 것 같아요.
네, 어딨어요? 제가 구하러 감. 누나 믿어? 누나 믿어?
누나인가? 누나.
누나 믿어?
누나 믿어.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간다. 사람 봤다. 사람 봤다, 나. 사람 봤어, 사람 봤어. 한 명만 봤거든? 간다. 한 명 기절?
다운.
아, 뭐야. 한 명은?
야.
한 명은?
한 명은,
아, 몰라요, 몰라, 몰라. 안 보이는데? <laughs> 누나 쏠 뻔했어.
어?
적인 줄 알고.
어딨어, 어딨어? 시체 어딨어?
다 먹었지롱.
그래, 잘했어.
저 몇 살 같아요?
18이요.
아니에요.
몇 살인데요?
뭐, 18살이,
아, 여기 우리 집인데.
18살보단 많아요,
아, 여기 우리 집인데.
왜?
몇 살, 몇 살, 몇 살, 몇 살이에요?
맞춰봐요, 맞춰봐.
아, 뭘 맞춰보래. 여자도 아니고. 여자가 보통 몇 살 같아요?
왜요?
막 이러면서. 아,
아, 님은 한 23살 같아요.
아, 뭐야!
왜요?
나 알지, 나 알지. 누구야, 너?
저 몰라요.
자객이지. 누구야?
네, 자각입니다, 자객, 자객.
누구야? 너 누구냐?
맞춰봐요. 아, 23 맞아요? 그럼 누나 맞네. 누나.
어, 총 있니? 총 좀 줘봐, 누나.
아, 누나 하드캐리 좀 해줘. 나 우지 하나밖에 없어.
어? 어, 총이 있어야지 하는 게 나 샷건 들고 지금 가고 있는데. 너 달려.
나 우지 하나 들고 싸우고 있는데. 나 저 집 갈 거야? 근데, 누나.
어.
아니, 아니, 아까 한 새끼 있는 것 같은데 걔 어디 갔을까?
걔? 아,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우리가 못 본 건 신경 안 써도 돼.
알겠어.
총이나 내놔봐, 좀.
나 우지 하나라니까? <laughs>
아,
누나, 185쪽에 차 한 대 있어.
어. 그래, 가지고. 여기 그거 있다.
뭐?
그, 어, 아. 다 털었어? 다 털었어?
왜?
차, 총소리, 총소리.
아, 차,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총소리가 아니라 차 소리. 아니, 멀어, 멀어. 가지마, 가지마. 달려, 달려. 저쪽으로 달려. 여기, 여기, 여기 집 보이지?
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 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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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 오도방, 오도방. 차 소리 오도방. 어, 난리 났어. 나 어떡해. 나 고라니야?
밑에 내려갔어, 집 밑에 내려갔어.
어?
엎어졌어. 차 엎어졌어. 아니구나.
어디야?
근데 아까 있던 집.
어?
야, 저기 막 피 터지게 싸운다, 야. 가서 응원하자.
내가 싸운 건데?
아, 그래? 어, 야, 이쪽이 막 엄청 싸워.
나야, 나.
너 거긴, 너 저기 있는데? 아니, 여기서도 싸운다니까?
아, 거기?
어.
아, 그럼 내가 거기 걔네들 피 존나 깎아놨는데 못 잡았어.
아니야, 괜찮아.
두 마리여가지고.
깎은 게 어디야. 됐어, 됐어. 결과는 중요하지 않아.
피 겁나 터트려놨는데.
괜찮아. 너는 살았고, 쟤는 피가 깎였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너 누구니? 너 누구니?
나 자게.
너 뭐야? 너 누구야?
나도 모르겠다. <laughs>
어?
털었어?
어, 여기.
오예, 삼두.
아, 누나 줘. 그거.
누나 나쁜 사람이야? <laughs>
어? 왜? 그런 거 달라고 하면 나쁜 사람이야?
누나 동생 거 뺏어가는 사람이었어?
어. 현실 남매 몰라? 현실 남매?
아, 현실라면, 현실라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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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그래서 저기 가자. 저기. 저쪽 집. 저 앞에.
여기 파밍이 들렸어.
와, 나 움프 들고 있어. 불쌍하지도 않니?
나 우지 하나 들고 있어.
어? 아직도?
우지 들고 있어, 우지.
총 안 먹었어?
우지랑 샷건 하나. 떡배, 떡배.
왜?
총이 안 나와.
아이고, 우리 이번 생은 글렀다. 약은?
그러니까. 나 붕대 10개.
끝이야?
어!
왜, 왜, 왜? 왜? 왜?
그제 총이 나왔어. 그제 총이 나왔어.
뭐? 뭐 나왔어?
비밀이야.
야, M16이잖아.
왜? 어.
필요 없어. 가자.
우지보다 나.
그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동생아, 이거 먹어.
나 방금 약 주웠어.
아, 먹으라고. 오케이, 가자.
고마워.
그래. 어디야?
누나 약 몇 개 있어? 차 소리, 차 소리.
나 하나도 없어. 너 다 줬어.
누나,
어?
어, 사랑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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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너 안 사랑해. 가자. 야, 오토바이 있다, 오토바이.
그래, 그럼 나만 사랑 줄게.
오토바이 운전 좀 할 줄 아니?
여기 버기 있는데?
버기? 오케이, 오케이. 어딨어, 버기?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봤어, 봤어.
나 운전 못해.
운전 못해? 면허 없어?
네, 있어.
아, 그럼 너가 해. 자, 가자. 어디로 갈 거냐면은, 우리는 여길 갈 거야. 여기 가서 파밍할 거야. 왜, 왜, 왜? 왜 여기 먹고 싶어?
잉.
네.
5탄이 많이 필요해.
누나는 큰 집을 맡을게. 너는 작은 집을 맡아. 알았어?
그래, 그럼 나 저기 저 집 갈게.
알았어. 어, 어, 들었어.
누나 차 소리.
버기 뺏기면, 야, 여기 털렸어. 여기 털렸어.
누나 차 여기로 오는데?
어, 듣고 있어.
조심해.
나 움푼데? 가는데?
아, 저기 째꼈다.
어,
갔어, 갔어, 갔어.
가자, 여기. 다 털렸어.
누나 레드도트나 홀로그램 있어?
줘?
아니, 주려고.
없다. 어? 아, 주려고?
있으면 내가 줄게.
나 그러면 홀로그램 주라.
아, 홀로그램 줄게. 다른 데로 가자, 다른 데로.
어, 너 가고 싶은데 가봐. 동생아, 운전 제대로 해야 돼, 알았지?
아, 아, 원래 운전 존나 못해.
제대로 해.
아,
여기야? 여기야? 우리 집 여기야?
우리 집 여기야, 우리 집.
알았어.
내가 장만했어, 하나.
동생아, 집 관리 좀 잘해.
내가, 아, 알았어. <laughs>
동생아, 여기 M4 있네. 고마워.
누나 먹어.
어, 먹을 거야.
나 밑에 집 좀 보고 올게.
알았어. 홀로그램 좀 줄 수 있니?
누나 나한테 와야지.
헉! 지금 누나한테 오라고 지금 시키는 거야? 알았어, 갈게. 기다려.
현실라며, 현실라며. 누나, 나 샷건 들까? 아니면 AK 들까?
들고 싶은 거.
먹어.
고마워. 너 데킥 필요하니?
그다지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그래, 알았어. 혹시 앞대가리 있니?
뭔 없다가리.
어, 그거 AR 앞대가리.
그게 털려,
응? 어, 여기 미니 있네.
안 털렸구나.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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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미니 먹어야지.
어, 먹어.
아, 고마워.
먹어. 난 AK 들러 가려고.
이제 배열만 있으면 딱인데.
우리 놀까?
먹어놓으라. 어, 실깃, 실깃? 어, 실깃? 흔들어 제껴? 야, 너 모자 좀 이쁘다? 잘 봐. 동생아,
응, 응.
너는 지금 3렙 뚝배기에 2렙 조끼에다가 3렙 가방이지?
어.
그리고 나는 2렙 뚝배기에 1렙 가방에 1렙 조끼지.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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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그러면은 너가 뭘 하나 좋아하겠지? 어, 고마워.
빠른 이해.
<laughs> 고마워. 개꿀이네.
누나 어디 갈까?
아, 어디 가야 될까? 아, 그 배열이 없어서 좀 애들을 죽이고 싶긴 한데.
아, 이배율인데.
입에야? 아, 너 써.
네, 알았어. 집 하나 장만 더 하고 올까?
집 하나? 어디지? 지금 이 집 약간 괜찮아. 약간 마음에 들거든? 일, 나 2층 집이 좋아.
2층 집이 마음에 드는데, 2층 집.
나는 근데.
여기 갈까, 여기?
여기? 그래. 여기 밑에가 약간 뚫려있어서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총소리 난다.
총소리.
응. 동생아,
아,
배그 잘해?
나 못해.
못해?
누나 하드 캐리 해줘, 하드 캐리.
아, 이 새끼 이거. 누나가, 어? 일어나면 배그부터 하라 그랬지.
예, 아. 나 그래서, 나 일어나자마자 바로 왔는데?
아, 어. 내가 배그부터 하라 그랬지.
그래서 눈 뜨자마자 바로 왔어, PC방으로.
맨날, 누나 하드 캐리해줘. 이러면 안 되지.
그래? 그럼 이번에 내가 캐리 해줘?
어, 그래. 너가 해봐. 아, 목마르다.
나 꼭,
음료수나 먹어야겠다.
<laughs> 많이 먹어.
어.
<laughs> 꼭 내가 캐리한다면 금방 죽던데, 난.
아, 그러면 나 하지마, 하지마.
알았어, 알았어.
아, 하지마. 하지마. 취소, 취소. 야, 우리 가야 돼. 이 집 철거당했네. <laughs> 가야 돼.
내가 이제 팔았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 근데 나도 마음에 안 들었어. 랄랄라.
뛰어갈까?
어?
어떻게 할까?
차 타고 가자.
어떻게 갈래?
우리 차 있잖아.
알았어. 아, 내가 저거 보기 좀, 내가 힘들게 알바해서 뽑았잖아.
그니까.
중고로.
그 버리면 어떡해, 그거.
그니까.
좀만 더 열심히 일해서 누나가 다시야 뽑아볼게. 저기 약간 빨갛거든? 어, 야, 괜찮다.
저기야? 우리 집?
어, 저기야.
알았어. 여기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 계약 잘못된 것 같아. 저기 보급 있다. 저기. 이중 계약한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누나 봤어? 주차는 후진이야.
어, 야, 여기 열려 있어.
어, 그래?
어, 문단속 잘해야지. 열려 있는데.
여기 먹고 째낀 거 같지?
먹고 째낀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누나가 실제로 지금 집에 도둑이 들었어. 며칠 전에. 그래서 기분이 안 좋아.
그 새끼 누구야? 내가 잡아 죽여줄게.
죽여줄 거야?
어?
죽여줄 거야?
걔 패줄게, 내가. 동네만 말해. 아, 동네래. <laughs>
동네?
동네 말하지 마. 뭐 털렸어?
어, 누나 언더웨어 털렸어.
어, 그 변태 새끼인데, 근데? <laughs> 그럼? 누나 그 변태 새끼야.
어, 알아.
진짜 만나면 죽여버려야 돼.
어, 근데 누군지 몰라. 경찰 아저씨들이 잡고 있다, 지금.
아, 그래?
어.
아, 나 그전에 그런 적 있는데, 우리 집에 시골 갔다 왔더니 누가 들어온 흔적 있더라고.
아, 엄마 아닐까?
아니야, 엄마 아니야. 근데 중요한 게 가져간 게 아무것도 없어.
응. 뭐야. 어, 차 온다, 차 온다. 우리, 아, 내가 차 배달시켰는데 지금 왔네.
나온다.
왔다, 왔다. 차 배달시킨 거거든, 저거?
저 그냥 가는데?
아니야, 섰어. 섰어.
안 보이는데.
어, 나도 안 보이는데 소리는 차가 쓴소리였거든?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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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어디, 어디? 몇 방향?
어, 바로 우리 그, 5방이야, 5, 5,
어?
5. 약간 돌고 있어.
사람이?
우리 쨘다, 우리 쨘다, 우리 쨘다, 조심해. 그게 우리 발견해.
어, 듣고 있어.
야, 싸울까? 어, 한 새끼 우리 째고, 한 새끼.
뭐라고?
한 새끼 째고 한 새끼 돌았어.
어, 아! 아! 야, 누나 맞았거든?
조심해, 누나.
누나, 개뚜드려 맞았어, 누나.
나 아파? <laughs> 기절시켰어.
아, 잘했어. 야, 수류탄 날라왔어. 어딨어?
아, 다 아웃시켰어. 빡쳐서.
어?
다 죽였어.
어머, 야. 잘했다, 야. 어딨어?
누나 때려가지고 내가 다 때렸어.
어딨어? 시체 어딨어? 그게 문제가 아니라 시체 어딨어?
나무 뒤, 나무 뒤.
어디 나무? 저거? 아, 어딨어?
여기, 여기.
야, 바로 앞에 보급 떨어졌다, 왼쪽. W 방향. 야, 누나 어머 좀 해봐라. 저기, 아니다. 쟤 먹으면 안 돼.
이리 와서 이거 먹어.
알았어, 알았어. 뭐 있는데? 별로 맛있어 보이는 게 없는데?
맛있는 거 내가 좀 먹었지.
아, 쉐이크 이거 이배율?
누나 구상 먹어.
어? 구상? 나 두 개만 먹을게. 나 많아가지고. 야, 저기 보급 떨어졌다니까? 안 보여? 보급 먹을까? 동생아! 동생아!
누나, 나 잠깐만. 스카 파츠 좀 맞추고 <laughs> 미안해.
동생아, 여기 보급 있어! 동생아! 우리 이거 먹으면 인생 역전이야.
어어어어, 바로 앞에 있었네?
어, 바로 앞에 있다. 내가 했잖아.
몰랐어. 내가 봐줄게.
말했잖아.
누나, 나무 사이로 이렇게 등져서 먹어. 오는 새끼 내가 다 발라 죽여줄게.
알았어. 너 믿을게. 동생아, 에미사고야. 개쓰레기야.
누나 에미사고 싫어?
어, 나 8배다. 8배, 8배. 에미사고 너 먹어. 개쓰레기.
어, 잠깐만, 정면 한,
어? 어디? 어디? 야, 말하고 살아, 동생아.
25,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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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들어갔다.
차? 동생아, 어디 말하는 거야? 어디 보는 거야? 동생아, 어디야? 아, 저거. 한 대 맞췄다, 야.
한 대, 한 대, 한 대, 기절, 기절, 기절.
아, 쟤 양각인가 보다.
우리 집에 가 있을까? 우리 집 되게 좋아, 지금.
자, 그러자, 그러자.
어, 우리 자리 되게 좋아.
그러자, 그러자. 누나 잠깐만, 나 저거 AK,
어?
나 저거 AK 좀 먹고, AK 좀 먹고, AK 총알 좀 먹고.
<laughs> 동생아, 우리 지금 집이, 지금 <laughs> 집값이 겁나 올랐어. 금당이, 금싸라기.
어, 우리 정가운데야.
어, 이거 금싸라기거든, 약간 땅이 지금?
어,
우리 여기 뺏기면 여기, 이제, 먼저 누가 들어와 있으면 어떡하냐, 근데? 약간 무섭다. 우리 정신판 동안 여기 누구 들어와 있을까봐. 안녕하세요? 계세요? 없는 것 같은데?
있으면 내가 다 죽여줄게.
알았어. 야, 옥상 좀 위험할 것 같아, 이제.
누나 저거 약 다 먹었어. 약 다 안 먹었는데. 꽉 차가지고.
어? 누나 진통제 6개야. 되게 많아.
나 에너지 드링크 9개.
어. 나 에너지 드링크 하나야.
근데 버려야 되겠다.
일단 이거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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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뭐야. 소리나.
누나 그거 알아?
뭐?
우리 둘 다 풀밭이야.
아, 진짜? 나 풀 파츠 아닌데?
뭐 누나 뭐 없어?
나 SR 그거 없어.
뭐.
그거. 대용량 없어.
아.
어, 야, 총소리. 야, 저기 사람. 아, 내려갔다.
잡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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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마.
야, 존버냐? 존버 각이냐? 안 되는데?
어, 전부 각이야. 이거 가만히 있어도 우리 이겨, 근데.
야, 자기장 오는데?
나, 나 좀 있으면 우리 이동해야 돼.
아, 일단 기다려보자. 어, 집 팔렸어. 아,
누나, 이거 확대해서 봐봐. 맵. 여기로 가야 돼, 집.
어?
아까 집 한, 옆으로?
어디?
집 옆으로. 바로 옆에.
집 옆으로? 어디요? 어디?
이리 이리.
지금 가게? 정말 진심이야? 야! 야! 문 열어야.
여기 아니야.
야, 이 새끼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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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여기,
어? 이 새끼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누나 미안해.
야, 차 소리 나.
차 소리, 차 소리. 소리.
저기서 멈췄다. 야, 우리 정면이다. 아, 저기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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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들어온다. 사람, 야, 니 뒤. 니 뒤 집. 니 뒤 집. 사람 들어와. 창문으로 방금 갔었거든?
가야 돼, 이제.
어, 알아. 야, 여기 사람 있어. 야! 야, 기절했어, 기절했어. 야, 나 기절인데 나도 기절이야!
뭐야, 뭐, 아, 야, 야, 야.
수고했어, 동생아.
누나, 수고했어.
아.